강원자치도는 강원중도개발공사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통합만이 유일한 대책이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도의회나 시민사회단체 쪽에서의 우려는 여전한데요. 강원자치도는 설득과 이해를 통해 공감을 이끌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박명원 기자입니다.
사실상 파산을 눈앞에 둔 강원중도개발공사. 지난달 기준 확정된 부채만 팔백육십억, 잠재적 부채를 더하면 천억 원이 넘습니다. 여기에 강원자치도가 대신 갚아준 대위변제 이천오십억을 더하면 부채가 눈덩이가 됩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강원자치도의 해결책은 강원개발공사와의 통합. 현 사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라는 입장인데 도의회 일각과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우려가 큽니다. 앞서 상임위별 보고회 등을 통해 통합 계획을 보고받은 도의회도 고민에 빠졌습니다. 통합을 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 어려움을 고려하더라도 도가 대위변제한 중도개발공사 채무 이천오십억 원을 돌려받지 않으면 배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강원개발공사의 부채도 육천억 원이 넘는 등 재정 상황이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중도개발공사까지 떠안는 건 위험 부담이 크단 지적입니다.
행정복합타운 사업과 중도 관광지 개발 사업이 다 빚을 내서 하는 사업입니다. 이게 일조가 훌쩍 넘는 사업인데 이게 정상적으로 토지가 매각되고 분양되지 않으면은.
시민단체는 예견된 결과라는 반응입니다. 최문순 전 지사 시절에 시작된 하중도 개발 자체가 문제였기는 하지만 민선 팔 기 도정도 지난 삼 년 동안 방치한 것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김진태 도지사가 직접 나서서 어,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도민들의 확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이 지나도록 아무런 진전이 없다가 이제 두 기관을 통합함으로 더 위험천만 행위까지 이르게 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려가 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자치도는 대위변제금 탕감에 따른 배임 등 문제는 법적 자문을 충분히 받았고 강원개발공사의 재정 여력도 감당 가능한 수준이라며 통합을 위한 설득과 이해를 계속 구해가겠다는 각오입니다.
일, 이 부 후퇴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중도를 제대로 발전시킬 수 있는 조건이 오히려 갖춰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땅이 제대로 인정을 받고 또 이걸 가지고 그동안 도민들이 투입한, 어, 재정 그 이상의 보답을.
강원자치도의 통합 호소가 도의원들의 마음을 돌리고 가시지 않는 우려의 시선도 돌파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News 박명원입니다.